참석하신 내빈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본격적인 예식에 앞서서 네, 사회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우리 신랑 명근군의 오랜 경, 아, 지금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에스비에스 드라마 대물, 케이비에스 이티비 상업, 그리고 영화 감시자, 또 우리 어머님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일드라마 미친 사랑에서 연기와 상을 맡고 있는 배우 박영진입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정말 가을날 최고의 날을 우리 신랑 신부가 잡은 것 같아요. 정말 하늘 높은 청명한 가을입니다. 또 그리고 우리 신랑 측의 하객분들은 또 멀리 저기 또 부산에서 이 자리까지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이 결혼식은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신랑 신부가 굉장히 알차게 준비를 했습니다. 마지막 행진까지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 민경근 군과 신부 정선양의 축복의 결혼식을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람은 점점 쌀쌀해지고 우린 어른이 되지. 가을바람 불어 하늘 높아지듯이
박수, 박수.
누런 호박들의 걸음이 됐고 이제 나뭇잎도 고개를 숙여. 하지만 영원한 게 여기 있잖아.
떨어지는 낙엽 위로 꿈에서 그리던 미래가 보여. 정말 오늘 밤에 무릎 꿇고 청혼하나요? 하지만 난 너는 내 여자는 안 돼. 반지와 꽃을 전해주는 일, 로맨틱한 분위기는 제게 맡겨요. 그래, 변치 않는 건 그녀를 향한 내 사랑.
변치 않는 건 그대를 향한 내 사랑.
내가 다짐한 모든 약속들 꼭 지키고 말 거야. 변치 않는 건 너희들 둘에게 달렸어.
자, 먼저 음악에서 들어온 예식을 알리는 양가 부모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 측 부모님 되시겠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 십팔 일 그 나라의 신랑 신부 부모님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천천히 들어오세요. 천천히.
아픔일 수가 없지만 좋은 날들만 계속되기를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것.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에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부모님들 들어오실 때요, 너무 급하게 들어오시지 마시고 천천히 버진로드를 즐기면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 입장! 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아버님 손도 한번 흔들어 주세요. 부드럽게 손도 한번 흔들어 주시고, 예, 한결 좋습니다. 아, <laughs> 떨리고 설레는 마음으로 입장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제 우리 양가 혼주분들 서로 마주보고 서시고 나서 저희가 맞절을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 마주보고 서주시고요. 자, 양가 상호간에 맞절이 있겠습니다. 양가 혼주분 인사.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먼 길 마당골 찾아주신 저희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해주셨어요. 네, 어머님, 아버님들 긴장 조금 푸시면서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아버님께서는 자리를 해주시고요. 양가 어머님께서는 화촉점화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신랑 측의 어머님께서 점등을 해주시죠. 자, 어머님 점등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 신부 측의 어머님께서 점등을 하시겠습니다. 어머님 천천히 점등을 해주시고요. 네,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양가 어머님들, 우리 내빈 여러분께 인사를 다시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축복의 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내빈 여러분께 인사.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우리 어머님들께서는 혼주석으로 자리해 주시고요. 자, 수고해주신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